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올리비아와 우리 오늘 뭐 만들기로 했죠?
와, 햄치즈 롤 식빵.
햄치즈 롤 식빵을 만들어 볼 거예요. 그래서 오늘 올리비아 친구가 재료를 소개해 줄 거죠? 네, 어떤 게 필요한지 먼저 소개해 주세요.
네. 먼저 식빵.
여기도 카메라도 봐주세요. 여기 카메라도 있어요. 식빵, 식빵 친구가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또 뭐가 필요하죠?
그다음에 딸기잼.
올리비아는 잼 좋아해요?
아, 네.
어떤 잼을 제일 좋아해요?
딸기잼이요.
딸기잼을 제일 좋아하는 거. 그래서 또 오늘 딸기잼으로 준비한 거 아니에요?
<laughs> 선생님이 준비했잖아요.
딩동댕! 다. 맞아요. 제가 준비했어요. 자, 다음 뭐죠?
아, 체다 치즈요.
체다 치즈. 체다 치즈가 맛있는지 우리 한번 같이 한번 먹어보면 어때요? 이 맛이 어떤지 구독자분들한테 소개를 해줄 수도 있잖아요.
네.
여러분, 이거 피피엘 아닙니다. 피피엘이에요? 광고 아니죠?
광고냐고요? 네.
광고 아니에요, 여러분. 자, 그래서 올리비아랑 저랑 함께 같이 먹어보도록 할게요. 올리비아 평소에 치즈를 좋아하나요?
치즈요? 평소에 치즈 별로 안 먹어요. 왜냐면은 목말라요.
네. 띠리. 여러분, 치즈에는 칼슘이 많아서 키 크는데도 도움이 되고요. 뼈에도 아주 좋습니다. 올리비아부터 먹어볼게요. 손 깨끗이 씻었어요, 우리.
아, 손소독제.
했죠?
네.
네. 한번 먹어 드셔보세요. 맛이 어떤지 구독자분들한테 소개해주세요.
<laughs>
음,
음,
맛이 어때요?
음, 음, 그냥 치즈 같아요.
음, 살짝 좀 짜고 고소하지 않아요?
<laughs> 네. 그건 그래요.
키가 크는 기분이 듭니까?
그냥 느끼한 기분이 <laughs> 들어요.
올리비아는 느끼하다고 합니다. 왜냐면 올리비아는 크림 스파게티보다 토마토 스파게티를 더 좋아하거든요. 그쵸? 네. 그럼 이제 그만 먹고 다음 재료 우리 올리비아가 소개해주세요.
음. 음, 햄!
햄. 무슨 햄이라고 써있죠, 올리비아?
식빵 위에, 식빵 위에 네모.
음, 네모난 햄이에요. 자, 다음. 그럼 우리 식재료는 다 소개가 됐고요.
네.
그 다음에는 어떤 도구를 이용해서 음식을 만들 수 있는지 올리비아가 재료, 도구에 대해서 설명해 주면 좋겠어요.
네.
자, 첫 번째로 뭐가 있죠?
장갑!
장갑! 장갑이 왜 필요해요?
왜냐하면은, 이렇게 더러운 손으로 만지면 세균들이 있어서 안 되니까 장갑을 쓰고 해야 돼요.
딩동댕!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많이 걱정들 많이 하시잖아요.
네.
그쵸? 그래서 더 철저히 위생에 신경 써야 되겠죠?
네.
자, 다음 두 번째는 뭐지요?
칼!
칼! <laughs> 칼!
<laughs>
자, 근데 올리비아님 궁금한 게 있어요.
네. 네.
이 여기 구독자분들 중에서 어린 친구들도 많이 볼 수도 있잖아요. 볼 수 있는데 그때 정말 엄마 아빠들이 사용하는 그런 칼을 사용하면 될까요?
안 돼요.
안 돼요. 그래서 이거 어디서 봤어요? 본 적 있어요?
본 적 있는 것 같아요.
음. 케이크 사면 꼭 들어있는 칼이에요.
네, 네. 네.
이 칼로 안전안전하게 조심조심 사용해서 다치는 일이 없도록, 자, 안전에 꼭 우리는 건강이 제일
네. 네. 없어요. 좋아요.
중요합니다. 자, 다음, 다음 거 소개해주세요, 올리비아님.
이거는 랩이에요.
랩이에요. 이따 샌드위치를 돌돌돌 말아서 고정할 때 사용할 뭐라고요?
랩.
랩입니다. 자, 다음 마지막이에요. 둥둥둥둥. 마지막 요건 뭐죠?
식판.
식판. 식판도 이따가 우리가 사용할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재료 준비가 다 끝났으니까 이제 본격적으로 만들어 보러 가보실까요? 뿅뿅뿅뿅! 하트 내려서 뿅뿅뿅!
뿅뿅뿅뿅.